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십칠 년 양띠에게는 새로운 인연과 소식이 반가운 선물처럼 다가오는 달이 펼쳐집니다. 때론 살아오며 느꼈던 허전함이나 마음속 작은 걱정이 깊어질 수 있지만 그런 때일수록 내 곁을 지켜주는 인연의 힘을 믿어보세요. 혼자였던 고민도 누군가와 나누면 훨씬 가벼워지는 법이지요. 이번 영상에서는 복된 기운을 머무르게 할 소소한 습관부터 집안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밝은 변화까지 아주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들으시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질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번 달 여러분만의 기쁜 소식이나 궁금한 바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나누면 다 복이 되어 다시 돌아옵니다. 먼저 육십칠 년생 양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가을로 접어드는 산들바람이 부는 길목에 놓여 있습니다. 여름의 뜨거운 햇살이 어느새 부드러운 햇살로 바뀌고 시원한 바람과 함께 넉넉한 곡식이 열매를 맺기 시작하지요. 이런 시기에는 양띠의 원래 성품인 포근함과 너그러움이 더욱 돋보이게 됩니다. 을사년이 추운 물기운 속에 숨겨진 부드러운 힘을 품고 있다면 을유월은 가을의 상쾌함으로 양띠의 속마음까지 한결 가볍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오랜 시간 천천히 다듬어진 돌에 맑은 이슬이 맺히듯 복과 인연이 자연스럽게 깃드는 달입니다. 이달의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주명리학에서는 해마다 들어오는 기운과 달마다 들어오는 기운이 만나 큰 물결을 만듭니다. 올해 전체적으로는 차분하고 안정된 기운이 바탕을 이루고 있는데 이번 구월에는 그 속에 맑은 공기가 더해져 마음도 몸도 한결 가볍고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양띠에게 있어 이달은 옛 인연이 다시 찾아오거나 그동안 소원했던 사람이 먼저 손을 내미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은 물처럼 흐른다고 하였으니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좋은 관계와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여유와 배려가 빛을 발한다는 데 있습니다. 평소 조용히 도와주는 일이 많았던 분이라면 이번 달에는 그 선한 마음이 세상에 더 크게 드러나면서 주위로부터 칭찬과 감사를 받게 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에게 따뜻한 한마디만 건네도 작은 정성에 큰 복이 따라오니 스스로의 존재감이 커지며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이 시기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을 낮추지 않고 내 마음의 울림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마음속에만 머물던 생각이나 감정을 이번 달만큼은 주변에 자주 털어놓아 보세요. 소소한 이야기만으로도 큰 공감과 응원을 얻게 되고 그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기회도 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달에는 새로운 모임이나 배움의 자리에 참여해보기를 권합니다. 어쩌면 오래 묵힌 고민의 실마리가 새 인연을 통해 풀릴 수도 있고 더 넓은 세상과 연결되는 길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달 양띠에게는 생각지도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연락 오는 친구나 동료를 통해 뜻밖의 정보를 얻거나 작은 제안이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작은 인연 하나도 결코 우연이 아니라 지난 삶의 공덕이 맺힌 결과라 하였습니다. 이번 달에 우연한 만남이나 소소한 제의에 귀를 기울이면 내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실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달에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마음이 동하지 않았던 일이나 망설였던 제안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한 번쯤 용기 내어 시도해보세요. 마음에 드는 취미나 공부, 혹은 오랫동안 미뤘던 만남이 바로 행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지금 내 눈앞에 들어오는 기회는 하늘이 건네는 선물임을 믿고 두려움 없이 내 마음을 따라가도 좋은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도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바쁨 속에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흘려듣지 말고 작은 말도 한 번 더 새겨들으세요. 뜻밖의 실수도 지혜로 바뀌고 오해도 이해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혹여 마음이 힘든 순간이 오면 내 안의 따뜻함을 기억하며 한 번 더 깊은 숨을 쉬고 천천히 나아간다면 그 또한 내 인생의 큰 배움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구월 양띠분들의 삶에는 고요한 행복과 새로운 시작이 함께 깃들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칠 년생 양띠의 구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이 시기, 을사년과 을유월의 만남은 마치 맑은 하늘 아래 고요하게 펼쳐지는 들판처럼 안정 속에서 새로운 움직임이 꿈틀거립니다. 올해의 큰 기운과 이달의 흐름이 어우러질 때, 특히 양띠분들께는 자연스러운 순리와 평화로움이 함께 깃듭니다. 불교의 지혜로 보면 모든 인연은 인과와 연으로 이어지듯 이달 양띠에게 흐르는 금전의 기운 또한 쌓아온 덕과 마음 씀씀이에 따라 넉넉하게 채워집니다. 양띠가 지닌 부드러운 품성과 신중함이 가을의 선선한 기운과 만나면 그동안 마음에 품어두었던 소원이 현실로 스며들듯 편안하게 풀려나갑니다. 이달 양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주변의 신뢰와 지지가 더 두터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랜 세월 성실하게 쌓아온 명성이 마치 익어가는 곡식처럼 자연스럽게 인정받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사람들은 양띠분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을 더욱 크게 느끼며 금전적인 제안이나 협력 요청이 부드럽게 들어오게 됩니다. 이는 곧 경제적으로도 흐름이 순조롭고 예상치 못한 기회가 나타나 편안한 수확의 손길을 전해줍니다. 이번 구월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은 자신이 속한 관계에 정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함께 일하는 사람, 가족, 이웃과의 인연을 다시 한번 소중히 여기고 작은 도움이나 응원을 아끼지 않는 것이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누군가의 고민이나 부탁을 진심으로 들어주는 순간 좋은 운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거나 작은 선행을 베푸는 실천이 금전의 흐름에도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시기입니다. 이달에는 특히 평소보다 좋은 소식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꾸준히 이어온 일에서 보람을 느끼거나 숨겨진 재능 덕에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기도 하고 작은 경제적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평소 정직하고 남에게 해가 되지 않으려 노력한 양띠의 선한 마음 때문입니다. 남의 기쁨을 함께 축하하고 작은 성과에도 자족하는 마음을 내면 그 복이 그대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만남이나 갑작스레 들어오는 제안입니다. 이달에는 오랜 인연이나 오래 만난 분이 뜻밖의 소식을 전해주거나 평소 생각지 못한 곳에서 금전이나 귀한 정보를 얻게 됩니다. 이럴 때는 머뭇거리지 말고 마음을 열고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모임이나 행사, 혹은 가까운 이와의 대화 속에서도 뜻밖의 복이 숨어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고 한다면 너무 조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여유를 갖는 자세가 좋습니다. 혹시 일의 흐름이 잠시 느리거나 논의가 길어지더라도 그런 과정 속에서 더 큰 복이 자라고 있음을 믿으시면 됩니다. 또한 불필요한 소비나 감정에 치우친 결정은 잠시 멈추고 자신의 본래 뜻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올 한 해와 이달의 기운이 가지런히 엮이니 서두르지 않고 마음을 평온히 다스리는 것만으로도 이달 양띠의 금전운은 넉넉하게 흐를 것입니다. 이제 육십칠 년생 양띠의 구월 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조용히 흘러가는 들녘의 가을 바람처럼 마음이 고요하고 넉넉해지는 기운이 강하게 머뭅니다. 큰 산과 넓은 들판이 서로를 감싸 안 듯 양띠의 본래 따스함과 을사년, 을유월이 주는 부드러운 변화의 바람이 한데 어우러집니다. 불교에서는 인연 따라 만물이 흐른다고 보는데 이달 운세 역시 겉으로 큰일이 없어 보여도 속 깊은 울림과 작은 변화들이 삶의 여러 지점에서 천천히 피어납니다. 양띠는 원래 따뜻하고 안정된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을사년, 즉 나무와 불의 해가 양띠의 온순함에 열정과 생동감을 더해주고 여기에 을유월이 맑고 청명한 에너지로 살포시 덧입혀지니 마음엔 편안함과 동시에 새로운 일이 싹트는 기대감이 일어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어려운 결정이나 남모를 고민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점입니다. 주변 사람이 뜻밖의 도움을 건네거나 과거 했던 작은 친절이 돌아와 보답이 되는 일도 있습니다. 이유라면 온화하고 의로운 양띠의 성정이 오랜 시간 흙처럼 쌓였던 덕을 드러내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와 인연을 맺은 이들에게 안부를 묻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평소 무심코 지나쳤던 작은 만남이나 소소한 대화가 자녀나 동료, 오랜 친구에게 뜻밖의 위로와 힘이 됩니다. 사람을 통해 내 마음도 환해지고 서로의 삶에 좋은 변화가 깃듭니다. 더불어 오래 미루었던 집안일이나 정리도 이번 달에는 작은 성취로 돌아와 마음이 환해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달의 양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일상의 틈새에서 반가운 소식을 듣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나 가까운 가족에게서 기쁜 소식을 접하거나 예상하지 못한 작은 재물이 들어와 가정에 웃음꽃이 피곤 합니다. 이는 평소 부지런함과 배려가 삶에 뿌리내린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더 따뜻하게 다가오는 주변 사람의 말이나 태도입니다. 누군가가 내게 특별히 고민을 털어놓거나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순간을 가볍게 넘기지 않아야 합니다. 그 작은 순간이 더 큰 행복과 복으로 이어질 길목이기 때문입니다. 이달의 양띠가 조심해야 할 점은 스스로의 소중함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때론 내 마음을 누군가에게 다 내어주며 지칠 수 있지만 이때일수록 천천히 쉬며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혹여 실수가 생기더라도 모든 일에는 다 때와 인연이 있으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칭찬해주며 걸어가면 오히려 더 넓은 행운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육십칠 년생 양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올 구월, 을사년 을유월의 자연스러운 흐름 안에 양띠에게는 고요하면서도 든든한 기운이 깃들어 있음을 느낍니다. 이 시기는 가을이 깊어져가는 문턱에서 자연이 차분히 여물고 자신의 열매를 품어가는 때이지요. 불교에서는 이처럼 결실을 맺는 계절에 마음을 잘 보살피면 작고 소박한 복도 크게 꽃을 피운다고 이야기합니다. 명리학에서는 가을의 맑고 선선한 기운이 양띠의 푸근함과 부드러움에 절제와 신중함을 보태어 재물을 모으거나 경제적으로 여유를 더하는 데 아주 좋은 발판을 마련해줍니다. 이달 양띠의 금전운을 한층 북돋워주는 색상으로는 첫째로 부드러운 황색 계열이 가장 깊은 복을 불러옵니다. 이 황색은 자연에서 곡식이 무르익을 때 드러나는 너른 들판의 색이기도 하고 사람이 편안함과 풍요를 떠올릴 수 있을 만큼 마음을 넉넉하게 해주는 빛깔입니다. 둘째로는 청명한 하늘빛, 다시 말해 옅은 파란색이 큰 힘이 됩니다. 가을 하늘의 청량한 기운은 양띠에게 명료한 판단과 새로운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하니 작은 손수건이나 소품이라도 이 두 가지 색을 곁에 두면 좋은 기운이 자연스레 따라붙게 됩니다. 을유월이 가진 특성은 평소보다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힘이 강해지는 흐름입니다. 양띠는 원래 사람을 넉넉하게 품고 따뜻함으로 주변을 보듬는 기운이 두드러지지만 이달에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이로 인해 충동적으로 쓰는 돈이나 허투루 나가는 재물을 자연스럽게 다잡게 되고 계획성 있는 소비와 현명한 선택들이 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는 오래된 지인이나 가족과 함께 뜻을 모아 새로운 저축이나 작은 투자를 논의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서로 마음을 나누고 뜻을 모으는 그 자리에서 생각지도 못한 좋은 기회가 비롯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교적으로 보면 말 한마디, 작은 실천 하나에도 복을 쌓는 씨앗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평소 감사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거나 소소한 도움을 실천하면 그 마음이 곧 금전적인 좋은 인연으로 되돌아오는 계기가 됩니다. 작은 복이 큰 복을 부르는 이치이지요. 만약 지난달에 힘든 일이 있었더라도 이번 달의 맑은 기운 안에서는 오히려 그 경험이 새로운 길을 여는 지혜로 바뀌게 됩니다. 언제나 과거의 마음을 깨끗이 씻고 밝고 맑게 하루하루를 쌓아간다면 그 흐름이 모여서 가을이 끝날 때쯤엔 마음의 풍요와 함께 실제 손에 쥐는 실속 있는 복도 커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모임이나 만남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주목을 받을 일이 많아집니다. 양띠분들의 성실함과 진정성이 여러 사람들에게 신뢰로 다가가고 그 신뢰가 곧 새로운 금전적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서로를 배려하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누려는 마음을 내보이면 그 복이 배가 되어 돌아오니 조급한 마음 내려놓고 여유롭게 흐름을 타며 한 달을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칠 년 양띠의 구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천연 옥돌로 만든 작은 소입니다. 집안의 북동쪽이나 서쪽에 두면 양띠에게 부드럽고 평화로운 기운을 끌어들이고 이 기운이 점차 돈과 인연으로 연결되는 힘이 생깁니다. 옥은 옛부터 정성스럽게 쌓인 복을 단단히 지켜주는 상징이라 한 달 내내 조용히 당신 곁을 지켜주듯 마음의 안정과 돈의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지요. 두 번째로 추천드릴 풍수 물건은 잘 마른 산수유나무 가지를 화병에 담아 방 안에 두는 방법입니다. 산수유는 가을의 건강한 열매와 연결되어 재물이 자연스레 모이고 오래도록 머무는 힘을 불러옵니다. 이 가지를 바라보며 하루에 잠시라도 가족과 집안의 평안을 되새기면 복이 문을 두드리는 일이 더욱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복주머니 형태의 작은 향주머니를 만들어 집 출입문 근처에 걸어두는 것을 권합니다. 이 주머니 안에 쌀 몇 톨, 말린 귤 껍질, 그리고 소금 한 꼬집을 함께 넣어주면 밖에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복과 행운, 재물이 들어오는 길을 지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옛 불교에서도 작은 주머니를 지니며 마음의 평안과 복을 기원하는 풍습이 있었지요. 구월의 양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좋은 인연이 갑작스럽게 들어서고 그 인연이 삶의 따스한 변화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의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나눌수록 뜻하지 않은 기회와 도움을 많이 얻게 되고 그 인연이 곧 재물이나 소중한 경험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가까운 친구나 가족, 예전 인연에게 먼저 안부를 묻고 도움을 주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한 달이지요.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자연의 기운이 부드럽게 바뀌는 시기라 오래된 걱정이나 고민이 천천히 사라지고 마음의 여유와 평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 여유가 결국 생각을 맑게 하고 좋은 아이디어와 기회를 잡을 힘을 주게 됩니다. 혹시라도 여러 가지로 마음이 바쁘고 일이 한꺼번에 밀려온다 해도 고요하게 마음을 가라앉혀 한 템포 쉬어가며 결심을 다지고 주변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는다면 반드시 알맞은 길이 열릴 것입니다. 긍정과 여유의 마음만 잃지 않으시면 구월의 양띠는 복을 나르고 돈의 흐름도 원만하게 이어집니다. 좋은 사람, 좋은 생각, 그리고 작은 실천의 힘이 한 달을 환하게 비추는 귀한 선물이 되어줄 것입니다.